자, 이번 시즌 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뭐가 좋아요, 여러분? 직스 reroll deck이 있다고? 아, 가야지, 가야지. 바로 갑니다. 아가 나르네? <laughs> 뭐야, 귀여워. W 쓰네? 야, 이건 진짜 릴리아나는 이건 진짜 이거. 야. 아, 진짜 귀엽네.
무료인 줄 드드.
이거 뭐야? 파워 간식. 파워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간식을 주는 거야? 아, 1번? 아, 오케이. 저 직스덱만 합니다, 이번 시즌. 우리 아가 직스. 정찰? 아니, 정찰을 근데 왜 해? 난 reroll deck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정찰을 해야 할까? 어차피 지네가 빼야지. 내가 이렇게 좀 강경하게 오히려 나가야 된다니까? 애갱이야 그거. 크. 아, 나의 패배라니. 젠장! 아! 존나 세게 맞았네. 오케이, 랭크 들어갈게요. 싫어. 8등 하고 싶지 않아. 야, 아이씨, 카타 야, 뭐야 이거. 피가. 아, 근데 치감이 있긴 해야겠다. 다음에는 그렇게 하자. 젠장. 시작일 뿐이죠? 아, 돈 다 써서 쉔이라도. 아, 근데 쉔 삼성 찍었어. 이래서 안 떠? 야, 진짜 독하다, 독해. 야, <laughs> 아. 아니, 근데 직스로 1등 해야 그림이 좋지 않겠나? 적당히 유튜브 각도 뽑을 수 있고? 진짜 애석하네. 이거 좀 해주지. 어? 하, 왔다, 왔어. 진짜 왔다. 책략가? 나 책략가 아니야? 잔나가 직스를 획득합니다. 아, 잔나 이성은 뭐야? 아, 좀 별로 같은데. 이거 6원이 내가 못 끼는 거잖아. 아, 일단 살까? 아, 잔나 너무 잘 나와. 아니, 라, 디, 다. <gasps> 아니, 잠깐만. 야, 아니, 영크루 실화야? 아니, 야가직스 버려야 되나? 1억이야? 겁나 큰일 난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의심하지 마.
어? 야, 이젠 드디어 좀 애들이 마음이 들었나? 뭐하지? 나 이거 하면 되나? 난 연패하려고 연패하는 게 아닌데 연패를 해버렸네? 엄청나게 이로운 효과. 어미효. 아, 맨날 겹치네. 근데 직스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아가 직스를 왜 하는 거야?
조심해.
넘어가야겠다. 아니, 말파이트 어디 갔냐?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니? 내 앞라인 어디 갔냐? 아, 나만 운 없어. 아직 모른다. 아직 회생의 기회는 있다. 이건 뭐야? 이제야 나오는 이성. 아, 템 어떡하냐, 이거. 답이 없네. 일단 11호 템 줘야겠다. 응? 11호가 딜 1등? 뭐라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얘 죽이면은 말파랑 뭐 나오겠다. 빵! 아, 이건 좀... 일단 써놓을까?
61개월만큼 행복하다.
자자공격 개신님 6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해줘! 일단 쓰자. 오케이. 리듬으로 모두 삼바 춤을 춥시다. 어? 기묘하게 세다? 뭐냐? 미쳤는데? 바로스 11을? 또 일단 직스템은 만들어야지. 안 돼, 뭐지? 아, 나 빨간 약 먹은 것 같은데? 그냥 크루 한 다음에 11호랑 바루스 캐리 가면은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뻔? 뭐지? 기묘하다, 기묘해. 직스 하려면 이거 7렙 reroll 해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직스 가자. 뭐야, 나 왜 기묘하게 세지? 아니, 그냥, 아, 이제 직스가 좀 이제 아니래. 님들 억까하지 말래요. 아까 직스는 보여주잖아. 억까 니은. 아, 이제 5-1에 8렙 가고 돈을 다 써보자. 될 것 같은데? 살짝 여유인데? 샌도 삼성 찍으면 좋을 것.
아, 맞다. 복제기도 있구나. 맞네, 맞네. 인지 감사? 아니, 이거 바루스가 좀 그거네. 체력 낮은 애들 좀 뒷라인 폭격기인데? 일단 간지나. 미쳤어. 아니, 바루스 뭐야? 나 이거 빼고 싶지 않아. 나 쟤 빼고 싶지 않아. 나 구렙 갈래. 어, 뭐야, 루반이 뭐야?
룬계를 보니 넌 그냥 패배할 운명이야.
아, 잠시만. 나 이거 뇌정지 오는데? 아, 잠깐. 아, 일단 랩 이걸 하자. 아, 뭐야. 잠깐만. 아이, 직스 하나랑? 아, 뇌정지. 아, 템을. 아, 뭐야, 이거. 아, 아프다, 여기. 응? 어? 아, 바루스 넘겼나? 트페다. 잠깐. 이거 근데 바루스 빼야 되지 않아? 트페가 맞는 거 아니야? 오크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 손 개느려! 트페템은 뭐 주지? 트페템도 똑같네? 잠깐만. 일단, 아, 트페템을 주자. 트페, 쇼진. 그 다음에, 바루스는 고생했어. 아, 일단 도장 만들어! 도장 만들어! 바빠, 바빠. 아오. 아, 템을 너무 나눠서 줘버렸네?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좋은데? 잠시만. 아, 이거 잠깐 뭐가 좋아야 되냐? 일단 자르반 이성 만들기 어떤데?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아, 잘못했다. 아, 지금 안 되나? 푸른 버드? 이거 뭐 그거지? 아, 엄청 세졌다. 태물망 넣을까? 치감 필요하긴 한데?
와, 나 센데? 아씨, 잠깐만. 아니, 뭐야? 뭐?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에? 자르반. 나 일단 이거 하고 쇼진 줄까? 저녁 밥즈? 얘들아 화이팅! 뭐야, 세라핀 이상 별거 없네? 이건 뭐야? 에? 뭐야 이게? 왜 갑자기 주신 거야 나한테? 아, 투패 패시브 그런 게 있구나. 얘들아 빨리 녹여봐 앞라인 좀. 휘어. 뭐야? 가능성? 탱템 일단 피바? 아 잠깐 피바네? 어? 투패 이상 나이스한데?
싸울 운명이 아니야.
아, AD탱이구나. 안돼, 정신 차려 직스야. 어? 어? 우와! 1등 했다! 드디어 finally! 아가직스야! 크아! 우리 아가직스는 배신하지 않아. 해냈다 해냈어. 아이고 기특하다 아가직스. 아니 별수호자 아리도 되게 센 느낌이더라. 어? 잠깐 별수호자 픽해볼까 이번에? 어?
직스는 미션 끝나자마자 버려지네.
<laughs> 아이고 미안해.
휴.